과거에는 육군사관학교에서 나온 졸업생들이 나라를 지켰죠. 총칼로 전쟁을 하던 시대였으니까요. 근데 이제는 기술로 전쟁하는 미중의 패권 경쟁의 전쟁터가 된 곳이 하필이면 반도체 산업입니다. 왜냐하면 이 반도체 칩 없이는 무기를 만들기도 어렵고, 반도체 칩 없이는 우리 국민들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전자기기들을 만들 수가 없거든요. 중국은 이제 제1등 수입 물품이 반도체다 보니까 이제 국산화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고, 미국 같은 경우는 반도체 칩 기술이 설계는 잘하는데 제조가 안 된다는 거를 이제 판단을 했고, 10나노미터급 이하의 첨단 제조 시설을 미국, 북미 아메리카 지역에 물리적으로 설치해야 되겠다라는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저는 요즘에 드는 생각이, 기술을 기획하시고 정부의 정책을 집행하시는 분들도 안보의 관점에서 우리가 꼭 지켜야 하는 기술들을 시나리오 플래닝을 해서 미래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면, 저런 일이 일어난다면, 이런 기술은 우리가 갖고 있으면 지금의 AI 시대에 HBM이 우리 반도체 메모리 패권을 내어주지 않았듯이 그런 핵심 기술들을 미리 시나리오 플래닝 관점에서 집중적으로 연구 개발하는.